아멘.
우리 목사님 이렇게 말씀을 정말 고고가고 하면서 기억력도 좋으시고 너무너무 오늘 기쁘고 즐겁습니다.
아멘.
갑자기 스케줄이 다 잡혀 있는데 오늘만큼 또 확 전화 오셔가지고 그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바로 올라왔는데 오다 보니까 한 시간 전에 움직였는데 저는 좀 일찍 오거든요. 미리 준비하고 오는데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저는 아유 죄송해요. 너무너무 죄송하고 이해해 주시라 믿습니다.
좋습니다. 아멘.
야베스 부흥 선교회 잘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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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찬양 하나 하고 말씀 면류관을 받자.
아멘.
그리고 우리는 요한계시록이 열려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나를 알게 되고 앞으로 되어질 일을 믿기 때문에 소망이 있어서 기쁨을 얻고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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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 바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네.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감기어 내 걱정 근심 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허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에 의지 없으나 큰 믿음 주소서. 아멘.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니라. 저와 여러분은 권세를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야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 같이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왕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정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다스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에는 내가 보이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나를 아는 것입니다. 나를 알아야 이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쓰고 이제는 그 면류관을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받고 다시 내려와서 듣고 보고 만져보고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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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이 육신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오는 것입니다. 행함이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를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생명의 면류관을 가지고 이제는 빛을 비칠 때에 생명을 가지고 생명을 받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제는 내가 듣고 보고 만져본 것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들은 것 가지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율법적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지식만 있어가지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세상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는 오프라인으로 이제는 만나서 얼굴을 보고 서로가 오늘 아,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아멘.
그 가사 속으로 들어갈 때에 납니다. 다. 아멘.
아멘.
그 가사 속으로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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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말씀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 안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시기 전에 그리스도가 오셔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는 예수님이 오셔야 되는, 예수님이 오시는 율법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도는 하나님께서 감춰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시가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때와 시를 알아. 내 때를 아는 거예요. 내가 죽을 때가 있으면 살 때가 있고, 살 때가 있으면은 이제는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
아멘.
그래서 영생해야 됩니다. 부활된 삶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열려서 하나하나 노정과 과정을 알아야, 앞으로 되어질 일을 알아야 나를 이길 수가 있는.
아멘. 아멘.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영으로 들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냥 달달달달달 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요 말씀의 뜻이 하나님이 가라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있고 너희가 있고 우리가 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된 것이 우리요. 그래서 우리는 다 형제다 이 말씀.
아멘.
하늘의 사람.
아멘.
근데 하늘에 올라가지도 않고 갔다 오지도 않고 고난 환난 시험, 아까 말씀을 고난 환난 시험을 통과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내가 아멘.
아멘.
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장차 마귀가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아멘.
고난 환난 시험이 통과돼야 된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누가? 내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 그리고 고난받고 환난받고 시험을 받아야 그때의 생명의 면류관. 그래, 이젠 됐다. 너는 이제 내 아들이다. 이제는 내가 너를 직접 이제는 세상에서 내가 너를 그래서 핍박받는 거예요. 옳은 말을 하면은 핍박해.
아멘.
자기가 문제가 있으면서 자기가 못 알아들으면서 자기가 시절이면서 저거 시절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아멘!
아멘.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문제가 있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비판을 받지 않으거든 비판하지 말라.
아멘.
너희가 비판하는 비판으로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아멘. 이 말씀이 깨달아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국 교회의 지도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제는 회개하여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고 있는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는 거듭나야 됩니다.
아멘.
이제는 그리스도 영이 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충만하여 이제는 모든 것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제는 듣고 보고 만져본 것을 내가 죽었던 나를 깨달았고 살았던 나를 깨달았고 살았더니 하나님을 만난 것을 깨달았고 하나님께서 고난과 환난과 시험을 통과해야 생명의 면류관을 쓰고 내가 다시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온 것을 증거하는 것이 이것이 참 증거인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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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보고 만져봐야 된다. 체험의 신앙이다.
아멘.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다 내게서 떠나가라 하는 이 음성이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이 이 음성을 듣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회개해야 됩니다. 이제는 살아나야 됩니다. 영생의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부활의 삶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별과 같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모래알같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고 부르시고 이제는 택하여서 임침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때에 뜻이 믿어질 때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이젠 뜻을 알아야 됩니다. 뜻을 알았으면은 이제는 믿음으로 자라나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아까 운동장에 우리는 달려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뜻에 따라. 여기는 엄청난 영들이 와 계시고 정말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작은 자들을 통하여 큰 무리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사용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하셔야 될 줄
아멘.
육안으로 보면은 우습게 보이지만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베드로가 가로되 하나님의 입으로 고백하는 것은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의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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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우리 작은 자들이 뭉쳐야 됩니다. 연합해야 됩니다.
아멘.
이제는 정말로 우리가 작은 자들이 뭉쳐서 정말로 부귀영화를 누리는 그들은 이제는 300명 넘는 교회들은 다 나눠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아멘.
네 사람 내 사람 내 파 내 파 양파 쪽파 내 교회 대파 이런 것에 매여서 싸우지 말고 이제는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사랑이 이루어져서 내가 이루어져서 이제는 나눠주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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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진짜 이제 하나님의 사랑, 지금 목회자들은 어려운 자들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 근데 그냥 웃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야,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이제는 아들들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야. 어렸을 때에는 그냥 응? 아버지가 이리라면 이러고 저러라면 저러고 그냥 최고 거기만 보고 있었는데 내가 크고 나고 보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눈이 떠져서 이 성경의 말씀을 보니까 이게 하나님 뜻이 아니네. 응? 아버지가 가짜네, 가짜. 이 돈에만 막 매여 있고 하나님의 형상이 안 이루어졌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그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네. 아, 사람의 지혜였구나. 사람의 방법이었구나. 저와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이 훈련하셨어. 그래서 이제는 저는 단체 연합을 기득권들은 방해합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2단 3단 찾습니다. 2단 3단이 뭔지도 모르고 모르니까 알아야 돼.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선이 뭔지 악이 뭔지를 분명히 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왔는지 사람의 것이 사람의 씨인지 짐승의 씨인지 이걸 잘 받아야 그걸 담지. 아멘.
아멘.
그래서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그냥 성경도 엄청 보시더라고. 성경을 알아야 된다.
아멘.
먼저 알아야 믿지.
아멘.
믿어야 행하지. 행하는 건 또 뭘 행하는? 그냥 밥 몇 그릇 사준다고 그게 행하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만나야 된다. 이 말씀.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인치신 자니라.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아멘.
아멘. 내가 눈이 떠져야 됩니다. 귀가 열려야 됩니다. 그랬을 때 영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무나 졸졸졸졸 따라가. 여기는 영원히 죽느냐 사느냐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이에요. 그 길로 가면 죽는 길이다. 좁은 길로 가라. 고난의 길, 환난의 길, 그것이 영광의 길이다.
아멘.
빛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육체가 다 같은 육체가 아니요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니라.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다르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다르며 하늘에 속한 자의 형체가 다르며 땅에 속한 자의 형체가 다르며 해의 영광도 다르고 달의 영광도 다르고 별의 영광도 다르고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아멘.
아침에 빛이 있고 새벽에 빛이 있고 10시에 빛이 있고 12시에 빛이 있다. 이 말씀이에요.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다 떨어지면 떨어진 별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하나하나 열려야 내가 하늘의 세계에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는, 내려와서 가르쳐야 증거해야 되는, 하늘에 올라갔다가. 아멘.
아멘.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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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목사님들 박수. 이제는 앞으로 이제는 제가 지금 여기 대부도의 엘림수양관에서 목요일 날 집회하는데 거기 호텔 같아요. 또 거기서 이제 하다가 이제는 다 요즘에는 중앙으로 갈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중앙에 가서는 청소년들을 살려야 돼요. 그래서 다 이제 살려가지고 다 서로 기쁘고 즐겁게. 큰 교회들은 서로 자기들끼리 오고 가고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우리도 이제는 작은 자들끼리 뭉쳐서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이 오고 가고 하면서 기쁘게 서로 협력하고 서로가 이제는 네파 네파 따지지 말고 대파 따지지 말고 거기에 맺는 건 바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이제는 뭉쳐야 된다.
아멘.
그래서 저도 달려와서 우리
아멘.
야베스 대표회장님 또 우리 사무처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아멘.
우리 천기호 목사님 정말 찬양. 내 이제 그거 배워가지고 나도.
아멘.
야, 오늘 내가 카톡에서 보면서 감동 많이 받아서 그냥 오늘 생으로 보니까 너무너무 좋네.
아멘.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
우리 김원희 목사님도 오래전부터 보이는데 찬양 이렇게 아니 얼마나 기쁘시냐고 하나님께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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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가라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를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오리라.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작은 자들이 이제는 겸손하게 정말로 내가 작은 자, 지금 다 작은 자들입니다.
아멘.
다 죽고 외고 다 어려워요. 할렐루야.
아멘.
그럼에도 열심히 열심히 얼마나 그러나 여기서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아까 응? 겉사람에서 속사람이 살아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속사람이 살아나서 이제는 영생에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우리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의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그들을 믿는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세상 지혜 가지고 다스릴 수 없다 이 말이야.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야 된다. 그게 알곡이다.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와 명철, 아까 말씀한 명철까지 해야 이것이 알곡이 아름다운 열매, 아름다운 열매 맺지 않아.
아멘.
하나님의 지식을 받아야 돼. 지식을 받아야 그 다음에 지혜가 오는 거야. 지혜를 받아야 명철이 오는 거야. 명철이 알곡이 아름다운 열매. 아름다운 열매 맺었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제는 기름 부음을 주시려고 기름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기름이 돼야지 그게 온전한 자다 이 말이에요. 온전한 자는 까불지 못해요. 거짓말 못해. 미혹 못해. 아멘.
아멘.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여호와께서 내게 임하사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나를 보내사 마음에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 착각병에 있는 자들이 너무 많아.
아멘.
그걸 고쳐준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뭘로? 말씀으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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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열매 맺으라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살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받으라고.
아멘. 아멘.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이 음성이 저와 여러분이 이 음성을 먹고 마시어 생명되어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서 왕같은 제사장이 되어 이제는 이 나를 정복하고 다스리며 육신을 다스리고 정복하여 시기, 질투, 교만, 욕심, 자존심 이런 모든 것들을 다스리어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받아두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만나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네, 찬양 안 하고 마무리할게요.
아멘.
주님의 손길 생명빛 되네 눈먼 자 광명 찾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하네 빛으로 인도해.
아멘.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손길 오주 은혜로운 주 손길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할렐루야.
놀라운 말씀 나 치료하네. 빛으로 인도해.
아멘 아멘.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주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주 그 놀라운 주 보혈 오주 은혜로운 주 보혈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아멘.